다니면서 못 봤던 시설이 이런 곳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이제 소개하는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맨 첫 번에 저희가 이제 앉아있는 이곳이 시립광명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예, 각 분야에 다 참여를 하기 때문에 스티커는 빨강색, 녹색, 청색, 황색 다 붙였습니다. 문화, 보건 및 사회참여 등 이제 각 분야를 아우르는 종합복지관으로서 취미, 여가생활, 갖가지 보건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체육 프로그램이나, 예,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서 사회참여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예, 다양한 프로그램하고 자활봉사센터 학교가 있어서 봉사학교를 이제 졸업하고 자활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예, 동아리를 결성해서, 예, 우리가 봉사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이곳이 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깊이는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예로서, 예, 컴퓨터 교실이라든가 체력단련실, 수영장, 스포츠 댄스, 노래교실, 뭐 수화교실, 자원봉사학교, 뭐 이런 그 여러 가지, 예, 과정을 거쳐서 공공근로하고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노인 일자리까지 여기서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곳이 바로 시립광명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그런데 뭐 좋다 나쁘다 평가는 여러분들이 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광명 이십일 세기 병원을 갔습니다. 여기는 병원이기 때문에 녹색 스티커를 저희가 붙였습니다. 진료 과목은 이제 칠 개 과목인데 신경외과, 정경, 정형외과, 내과, 외과, 통증외과, 영상의학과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의는, 에, 전문의하고 병상수가 이제 팔십육 개 병상에 일곱 명의 전문의가 있고, 예, 진료 과목이 척추관절에 대한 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치료 병원입니다. 이거는 이제 전국에 이제, 에, 일곱 개소의 그 이십일 세기 병원이 있습니다. 이 척추관절 전문 병원입니다. 광명에 이런 병원이 생겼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노인들은, 노인들로서는 아마 그 좀 자부심을 가질 만한 그런 병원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여기에 응급실이 없어요. 그리고 주간 진료만 합니다. 그래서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 진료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좀 우리가 좀 아쉬운 점이죠.
다음 이제 이동 광명, 광명 이동 주민자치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음, <clears throat> 문화시설하고, 예, <clears throat> 체력단련이나 이런 것을 다 할 수 있는, 예, 행정자치기관입니다. 그래서 체력단련을 포함해서 요가, 탁구, 스포츠 댄스, 노래교실, 지주공예, 글씨, 외국어 등 십구 개 프로그램을 이제 수강료를 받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체력 단련 프로그램을 제외하고서는, 예, 육십오 세 이상 시민에게 전체 오십 퍼센트의 그 수강료를 받고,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체력 단련 프로그램은 광명 이동 거주 주민의, 주민 육십오 세 이상 주민에게만 오십 퍼센트 수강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좀, 예, 노인한테 이제 혜택을 주, 거주 주민에게만 주고, 예, 다른 동 주민에게는 좀 안 주는 것이 좀 아쉽죠. 그것이 이제 체력단련 시설이 거기도 넓습니다. 넓긴 넓은데 그래도, 어, 이용하는 주민이 많기 때문에, 에, 지역 거주 주민을 우선으로 하는 것이 이제 특징입니다. 그게 이제, 에, 거기에 모집 기간은 대개가 다 그렇습니다. 삼 개월 분기 단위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내년도 첫 번째 그 모집 단위를 보면은 이제 일월서부터 삼월까지로 이제 모집을 하는데, 금년 십이월, <clears throat> 에, 십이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는 지역 주민을 상대로 하고, 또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는 어, 아, 타 지역, 타동, 타동 주민들을 상대로 해서 이제 모집을 합니다. 근데 체력 단련 프로그램은 이제 그 일 개월 단위로 수강을 할 수 있도록 그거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삼 개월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에, 자리만 비면 언제든지 타 지역 주민도 가능합니다. 다만 돈만 이제 백 퍼센트 삼만 원을 다 내셔야 됩니다. 예? 이제 그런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에 이제 광명 이동 우체국, 여기는 이제 관공서기관이기 때문에 노란 딱지를 붙였어요. 노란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거기는 이제 각종 우편물 우송 업무를 취급하고 있고, 서화물, 우편 서화물 택배 업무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우편금융 업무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우편 업무를 취급하는데 제휴은행, 제휴은행이 이제 시티은행입니다. 시티은행 통장 가져가도, 에, 광명 우체국에 가면은 시티은행 통장은 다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 제휴은행 금융 업무도 취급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동, 광명 삼동 주민자치센터를 방문해서 거기는 이제, 에, 관공서이기 때문에 이제, 에, 노란색 그 스티커를 붙였고, 또 문화시설을 이제 영위할 수 있기 때문에 빨간 스티커를 같이 붙였습니다. 거기는 체력 단련을 포함해서 요가, 컴퓨터 성인반, 중급반, 한국무용, 댄스 스포츠, 노래교실, 기타교실 등 열 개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거기도 삼 개월 분기 단위로 수강료를 받고 모집하고 있습니다. 삼동 거주 주민을 우선으로다가 접수하고 나머지 타 지역 주민을 접수합니다. 삼동 이외 거주, 어, 지역 거주자는 수강료 전액을 받고 있습니다. 광명 이동하고 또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에, 광명 삼동 이외 거주자는 좌우간 육십오 세 이상이 되더라도 에, 할인이 안 됩니다. 삼동 거주 육십오 세 주민만 오십 퍼센트의 수강료를 받고 있고, 역시 그 광명 이동하고는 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역시 삼 개월 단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내년도 전반기는 일월서부터 이제 삼월까지입니다. 그래서 내년 수강 기간이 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일일까지 이제 이렇게 그 삼 개월 단위로 하고 있고, 모집은 이제 십이월 십육일서부터 이십삼일까지 광명 삼동 주민, 또 그 이외에는 십이월 십칠일서부터 삼십, 어, 이십삼일까지 삼동 이외 주민을 모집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 이제 그 위층에 가면은 새마을 문고라고 해서 작은 도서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도서실은 이제, 에, 오후 두 시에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을 하는데 장소가 오천칠백 건을 가지고 있고 도서 열람은 물론이고 도서 대여 업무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지역 주민들은 도서 대여를 해다가 집에서, 에, 독서 같은 거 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 방문하는 것이 이제 광명초등학교 학교이기 때문에 학교 기관에 대해서는, 에, 다 아시는 분야이기 때문에 깊이 말씀을 안 드리고, 다만 이제 여기도, 에, 청색 학교이기 때문에 청색하고 적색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 없어도 학교이기 때문에 이제 두 개를 다 붙여줬어요. 광명 삼동 경로당, 여기 적색 스티커를 붙였는데, 광명 삼동 주민센터는, 어, 삼 개월에 한 삼천 원을 받습니다. 노인들이 일 개월 천 원씩. 그러나 이제, 에, 그래도 노인들은 그런 데 가기 싫어합니다.
없어요.
한 팔십 넘은 노인네들이나 이제 가서 앉아서 쉬시고, 그 밑에 그 나이 드시는 분들은 가서 당번을 하기 배당이 갑니다. <laughs> 그래서 예, 광명 삼동 경로당이 있다는 것을 이제 알아주시고, 그 바로 옆에 이제 에, 착한 가게가 있어서 거기를 방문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에, 육십오 세 이상 여성 노인네 분들한테 파마 가격을 만 오천 원에 할인 봉사하는 곳입니다. 그것이 루나, 루나 헤어샵이라고 미용실입니다. 그래서 에, 일요일 날은 부득이 손님이 많기 때문에 에, 만 오천 원에 할인을 해드리더라도 에, 손, 돈 많이 받는 손님이 우선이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하고, 평일날은 만 오천 원에 언제나 봉사를 할 수 있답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에, 우리가 그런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이라 빨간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집중적으로 간 곳이 이제 광명 전통시장인데, 광명 전통시장은 이제 에, 지상파 방송이든지 공중, 어, 지상파, 공중파 방송 뭐 다 여기 광명 전통시장은 전국적으로 방영된 적이 하도 많기 때문에 에, 우리가 그 다 찾아서 일일이 가서 물어보기도 어렵고, 그래서 노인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곳 몇 곳만 이제 들렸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이제 일반 생활용품이나 뭐 이런 것을 구입할 수 있는 이런 것은 우리가 조사를 못했고, 에, 방송에 나왔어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보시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만 듣고 이제 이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에, 우리가 여기 이제 다섯 군데만 식당, 식당으로 해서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아주 소문이 난 콩두께 칼국수 식당, 또 콩미 식당이라고 여기도 칼국수 식당입니다. 칼국수 만두는 공이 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잔치국수도 공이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이용하시는 것이 칼국수입니다. 그래서 그 가격이 착한 가격으로 이천오백 원에 하고 있습니다. 그 옛날 칼국수 식당이라고 이제 광명시장 주골목 중간에 이제 그것도 이제 작은 가게인데 거기도 이천오백 원 받고 있습니다. 또한 에, 진도 식당이라고 잔치국수를 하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천 원에 하고 있습니다.
또 노인들이 많이 찾는 것 중에 한 곳이 점심 식사만 이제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시간적으로 한정되어 있고 숫자적으로 숫자가, 아, 수량적으로 이제 많이 판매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점심 식사가 오전 열한 시 반에서 오후 두 시까지인데 한정된 시간으로 한정된 수량만 제공하는데 천 원씩 받습니다. 대신에 이제 고기 종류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반찬이 나물이나 야채 종류 그런 국하고 저 쌀밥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광명시장 안에 과-, 과거에 화재가 나서 새로 그 건축한 곳이 프랑스라고 해서 거기에 에, 문화시설도 있고 또한 이제 대형 할인마트의 분점이 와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하에는 이마트라고 있고 그 지상은 이제 각계 점포를 해서 이제 에, 마트 형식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영업은 잘 안 돼서 그 위층에 이제 손님을 유치하기 위해서 문화센터를 운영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문화센터가 이제 에듀인이라고 해서 어린이와 엄마가 같이 교육을 받는 곳입니다. 외국어 교육도 받고 어린이들 교육도 시키고 하던 곳인데 지금은 운영이 잘 안 돼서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저희가 이렇게 돌다 보니까 저희도 아쉽고 해가지고 또 저희가 우리 나이 또래가 갈 수 있는 것이 광명시장에서 좀 드뭅니다. 그래서 광명시장 안에 전번에 이 프로그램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시장 안에, 에, 시장 고객을 위해서 그 쉼터를 만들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 좀 고객 쉼터라고 해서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이 있고 지금 현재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은 프랑스 육 층에 이제 식당 가는데 거기 가서 우리가 차를 마시고 이제 하는데 어저께 우리도 이제, 에, 시범적으로 차 한 잔씩 거기서 마시고 왔습니다. 이제 쌍화차를 그 무려 이천오백 원에 마시고 커피는 천오백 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 멘토께서 이제 사셔가지고 돈 좀 쓰셨습니다. 잘 마셨습니다. 이상입니다.
헤드라고 말씀 안 했어요.